저의 오늘 설교 제목은 그 남자의 고독입니다. 진심으로 그 남자의 고독을 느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저는 2016년부터 올해 2월까지 아프리카의 탄자니아에서 2년간 생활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아프리카는 한마디로 가장 모순된 땅이었습니다. 가장 고난을 받았고 또 받고 있는 땅이기도 합니다. 400년이나 계속되었던 사람을 사냥하던 노예 사냥터였으며 그 이후 서구 열강들의 식민지 지배가 불과 반세기 전까지만 해도 존속되었던 곳입니다. 독립 이후에는 직선으로 그어진 우스꽝스러운 국경선과 여전한 서구 열강의 새로운 형태의 식민지 지배 탓에 종교, 민족, 자원 등을 이유로 각종 내전이 끊이질 않는 곳, 소년병들이 가족과 친지를 살육하도록 내몰린 곳, 가장 많은 최빈국이 모여있는 곳, 그 대륙이 바로 아프리카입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 아프리카는 축복받은 땅입니다. 인류의 가장 오래된 조상으로 루시 할머니를 이야기하죠. 루시 할머니는 동아프리카에 그녀 흔적을 남겼습니다. 또 여전히 살아서 사용되고 있는 2천여 개의 인류의 언어가 있는 그야말로 가장 다양한 인류의 흔적과 문화 인류학적 자원이 현존하는 곳입니다. 게다가 광활한 땅에 동물들이 무리지어 사냥을 하고 이동을 하고 있는 진짜 야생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이런 모순된 땅이기에 그곳에는 앞이 보이지 않는 현대 문명의 길이 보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모순된 땅이기에 분명 그곳에 가면 수많은 예수를 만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처음 만난 예수는 사람의 딸이었습니다. 가장 차별받는 사람의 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런 차별 가운데 우뚝 서 있었습니다. 제가 그녀를 만난 것은 버스 안이었습니다. 아프리카의 우수한 유전자 탓에 매우 단단한 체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굵은 손바닥과 단단한 하반신과 뭉툭한 콧마루, 비록 흙먼지에 빨갛게 충혈되어 있지만 날카롭게 쏘아보던 그녀의 눈빛, 그녀가 단단히 버티고 서 있는 곳은 미어터져라 사람들이 타고 있는 버스 안이었습니다. 그녀는 빛바랜 청색의 제복을 입고 있었고 그녀의 머리에는 제복과 똑같은 색의 히잡이 씌워져 있었습니다. 그녀의 직업은 버스 차장이었습니다. 폐차 직전에 봉고를 수입해서 버스로 사용하고 있는 아프리카는 콘다라고 불리는 차장이 있습니다. 스와힐리어의 부족한 어휘를 영어에서 차용하여 conductor를 줄여서 그들은 차장을 콘다라고 불렀습니다.
몸을 버스 창밖으로 절반 가까이 내밀고 거리에 있는 사람들을 호객하고 돈을 받아 셈을 해주고 사람만한 바나나 속이며 닭을 실어주기도 하고 온갖 기계 장비들을 싣기도 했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그녀는 차장을 하며 외치고 달렸을까요? 그녀의 목소리에서는 쇠가 갈리는 소리가 났고 얼굴에는 아무런 감정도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거리에 싸구려 물을 한 병 사서 단숨에 목속으로 쏟아부어 버리곤 한 손으로 힘껏 구겨 차창 밖으로 던집니다. 그녀가 달리는 광야에 빈 페트병을 던집니다. 히잡을 쓴 그녀가 퇴근이라는 것을 하고 돌아가는 집에는 여자라서, 무슬림의 딸이라서 또다시 그녀가 해야만 하는 많은 의무들이 기다릴 것이 분명합니다. 젊은 남성들도 힘들어하는 차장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서 흔들리지 않고 광야를 달리고 있는 빛바랜 히잡을 쓴 그녀를 바라보며 알지 못할 뭉클함을 느꼈고, 차별받지만 무쇠처럼 단단하고 흔들리지 않는 그녀가 이곳의 예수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비슷한 무슬림의 딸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박물관에 있었습니다. 신생 탄자니아의 독립의 역사를 증언하고 있는 박물관에서 만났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비비티티, 무슬림의 딸로 태어나 초등교육을 간신히 받고 14세의 나이에 갑절이나 많은 남자에게 결혼을 당합니다. 딸을 하나 낳고 또 그녀는 이혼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제 군중집회의 연단 위에 서 있었습니다. 차별받은 아프리카의 독립을 쟁취하는 그 길에서 아프리카인의 차별, 식민지의 차별을 넘어 아프리카 사회의 여성의 차별을 종식시키기 위해 군중들이 모인 연단 위에서 목소리를 높이고 주먹을 쥐고 흔들고 있었습니다. 낡은 흑백 사진 속의 비비티티, 그녀는 차별받는 자들 편에 서 있는 예수였습니다. 가난한 자, 이민족, 여성, 병든 자, 이들은 그 시대의 소수자로 예수 당시 사회의 바닥을 차지하고 있던 계층들입니다. 예수가 어디를 가든지 항상 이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 당시와 차별받았던 이들의 이름과 모양은 달라졌지만 여전히 오늘날 우리 사회의 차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회의 많은 곳들에서 각종 소수자들이 당연히 가져야 할 자기 몫의 권리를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새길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이곳에 오신다면 누구와 함께 계실까요? 아마 최소한 명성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 제가 아프리카에서 만난 예수는 거리의 아이였습니다. 아프리카의 인구를 놓고 이렇다 저렇다들 말이 많습니다. 어느 것이 옳은 것인지 모르겠지만 그 무성한 논의와 상관없이 아프리카에는 정말 많은 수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상황을 스와힐리어로는 와토토 웽기라고 합니다. 그 많은 아이들은 초원의 흙집에서 말라리아를 옮기는 모기와 각종 수인성 질병의 온상이 되는 더러운 물과 함께 생활합니다. 게다가 가부장제의 권력을 휘두르는 가장의 가정폭력과 아동노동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요즘은 많이 나아졌다고 합니다만 도시 이외의 지역에서는 여전히 10명의 자녀를 출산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있던 곳에서 아이들은 아침 일찍 어제 저녁 밥을 먹은 식기들을 호숫가로 가지고 나와 세탁비누나 모래를 사용해서 야무지게 씻고 물을 길어갑니다. 물을 길어가는 4, 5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의 이두박근이나 삼두박근을 보는 것은 그리 유쾌한 경험은 아닙니다. 그들 중 이러저러한 이유로 집을 뛰쳐나와 거리에서 사는 소위 가출 소년들이 저개발 국가의 도심에는 떼를 지어 있습니다. 구걸을 하기도 하고 굶주리기도 하고 새로운 기회를 만나기도 하며 그들은 도심 건물의 처마 밑에서 삽니다. 밤이면 허리춤에 차고 있던 포대자루를 침낭 삼아 기어 들어갑니다. 그리곤 하늘 아래 그 작은 몸뚱이를 누이곤 적도의 뜨거운 해가 제법 높아질 때까지 곤한 잠을 잡니다. 몇몇은 거리의 삶에 밀려 마리화나를 하기도 하고 어린 술주정뱅이가 되기도 합니다. 또 버스 정류장에서 폭력적으로 적선을 강요하기도 합니다. 그 어린 부랑아들에겐 옷 만드는 기술자가 되는 게 큰 장래 희망입니다. 의류산업이 발달하지 않는 탄자니아에서는 길거리마다 재봉틀을 가지고 나와 옷을 만들어주는 재봉사들이 많습니다. 그 소년들 중 그 아이를 만난 것은 제가 거리의 소년들을 위해 뭔가를 해야겠다고 결심을 한 직후였습니다. 거리 소년들을 위한 비형식 학교들이 없지는 않았지만 워킹 퍼밋을 문제 삼으며 $1,000를 요구하는 이민국 직원들 때문에 비형식 학교에서 가르치기를 포기하고 거리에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였습니다. 거리 아이들은 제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고 그들과 신나게 보드게임을 하고 있을 때 불청객 경찰이 다가왔습니다. 그 경찰을 피해 한적한 호숫가로 무리지어 이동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청년 둘이 붙었습니다. 어떤 사람의 사진을 들고 와 이들을 찾고 있다며 자연스럽게 접근을 하였습니다. 아이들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아이들이 다른 곳으로 가자고 저를 또 잡아 끌었습니다. 상황을 파악하지 못한 저는 쉽게 또 다른 장소로 이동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아이가 저 청년들은 강도들이며 나의 가방을 노리고 있다며 조심하라고 일러줍니다. 12살 정도 되어 보이는 소년은 깡말랐지만 눈빛만은 빛났고 다른 아이들보다 저의 어눌한 스와힐리어를 잘 알아들었고 영어도 눈치껏 알아들었습니다. 상황을 파악한 저는 아이들과 빠르게 그 자리를 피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뒤에서 비명이 들리고 이어서 아이의 울음소리가 날카롭게 들려왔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저에게 불량 청년들의 정체를 알려준 아이가 머리를 감싸쥐고 차도로 뛰어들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차도로 뛰어든 탓에 승용차 한 대가 급정거를 했고 이제 그 기사까지 그 아이에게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정체를 폭로하여 좋은 수입거리를 놓쳐버린 청년들이 그 아이에게 폭행을 가했던 것입니다. 그날 하루를 이리저리 쫓기며 정신없이 보내고 나서야 그 아이의 이름이 라자부이며 2시간 정도 떨어진 작은 마을에서 살았는데 엄마가 죽고 아버지는 자식들을 돌보지 않아 집을 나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라자부를 거리에서 다시 만나고 아이가 공부를 더 하고 싶어 한다는 사실을 알고 도서관 연회원증을 만들어 주었고 그 이후 라자부를 시작으로 도서관에서 토요일마다 토요교실을 열게 되었고 이후 이 토요교실은 미신교실로 또 좋은 아이들이란 뜻의 와토토 웨마라는 지역 NGO를 등록하는 데까지 이르렀습니다. 라자부, 그 아이의 용기에서 어린 예수를 보았습니다. 제대로 배우지 못했지만 타락한 교회와 죽어버린 교회의 교리를 비판하던 어린 예수의 지혜와 용기를 라자부에게서 보았습니다. 예수는 정의를 실천하는 사람의 아들이었습니다. 가난한 나사렛에 더 가난한 목수 집안에서 출생이 정확하지 않은 아이로 자랐지만 지혜로웠으며 정의로웠습니다. 라자부도 그런 어린 예수였습니다. 이후 제가 속해 있는 섬돌 향린에서는 이런 어린 예수들을 위해 멀리 아프리카까지 찾아와 재봉투를 전달하고 그들이 만든 가방을 사가지고 가기도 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제가 세 번째로 만난 예수는 저희 제자였습니다. 저는 빅토리아 호수를 끼고 있는 무안자라는 항상 번잡한 터미널 근처에 중등학교에서 물리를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한 반에 100명이 넘는 아이들이 부족한 책걸상을 함께 사용하며 전등도 없고 창문도 없는 교실에서 공부를 하고 교실이 부족한 탓에 시험을 보는 날이면 나무 아래 책상을 끌고 나와 시험을 보기도 했습니다. 제가 가르치던 아이들도 그 동네처럼 가난하고 복잡한 출생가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누군지 모르는 아이들, 고아인 아이들, 부모가 있지만 벌이가 없는 아이들. 그래서였을까요? 제가 스트리트 보이를 가르치는 토요교실을 이야기하고 봉사활동을 가자고 했을 때 적지 않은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나섰습니다. 아무것도 생기는 것이 없는 일이고 게다가 휴일에 버스비까지 들여서 시내로 나가야 하는 일이어서 왜 함께 하려고 하냐고 물었을 때 그들은 하나같이 자기나 거리의 아이들이나 크게 다를 바 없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돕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 학생들을 모아 봉사클럽을 만들고 학생들이 스스로 토요교실의 내용을 조직하고 가르칠 수 있도록 지도를 하였습니다. 클럽의 회장도 선발을 했습니다. 그 클럽의 회장인 에릭 마르코가 제가 세 번째로 만난 아프리카의 예수였습니다. 에릭은 고아였습니다. 형제가 10명이나 되는 데다 거의 막내인 에릭에게는 이미 부모 모두가 돌아가시고 안 계셨습니다. 부모의 집을 욕심내는 큰형에게 쫓겨난 에릭은 누나의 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아프리카에서는 60세를 넘기는 일이 쉽지 않은 듯 했습니다. 각종 질병들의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고 과거와 미래가 함께 정리 안 된 현재 속에 뒤엉켜 있는 왜곡된 발전상을 가지고 있는 아프리카는 신호등은 없는데 오토바이도 많고 낡은 차량들도 많아 빈번하게 교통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제가 살던 집 근처의 공동묘지는 제가 사는 동안 일주일이 멀다 하고 새로운 장례식들이 열렸었습니다. 한 남학생은 요로 감염으로 딱 하루를 앓다 죽기도 했고 교사들도 말라리아와 이질성 아메바에 걸려 결근하기 일쑤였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만난 나의 제자 에릭 마르코. 저는 그에게서 공생애를 시작한 후에 군중 속의 청년 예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소란하고 걸핏하면 싸우고 울기 일쑤인 스트리트 보이와 함께할 때 에릭은 조용히 그들을 다독이고 이끌었습니다. 에릭은 스트리트 보이들에게 목소리를 높이는 법이 없었습니다. 장학금이라도 전달하면 욕심 많은 형에게 돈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모바일 뱅킹 통장을 만들어 관리할 줄 아는 지혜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제가 떠난 후에도 봉사클럽 학생 멤버들을 늘렸고 당번을 맡은 교사들도 토요교실에 나오지 않는 날에도 에릭과 학생 봉사자들은 나와서 거리에서 늘어져 잠을 자거나 어른들 흉내를 내며 불량한 놀이를 하고 있는 스트리트 보이들을 찾아 도서관으로 데리고 왔고 그 사이에서 조용하게 그들에게 책을 읽어주었습니다. 군중 속에서 조용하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정의를 이야기해주는 예수의 모습을 그에게서 보았습니다. 따스한 햇볕이 비치는 언덕에 무리지어 모인 이들, 그들은 지치고 주렸으나 희망을 이야기하고 그 희망을 실현하고자 하는 한 젊은이의 조용한 음성이 들리는 2000년 전의 군중 집회가 떠오릅니다. 에릭 마르코가 학교를 졸업하고 그가 희망하는 엔지니어가 된 이후에도 에릭이 이곳에서 이 아이들과 함께하는 것을 바라봅니다. 어줍잖은 외국인에 의해 일시적인 보살핌이 아닌 그곳에서 나고 자란 그들이 스스로 그들의 형제를 돌보는 것, 그것이 예수가 원하던 공동체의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 에릭 마르코는 오늘도 먹을 것을 놓고 다툼을 벌이고 동냥 한 푼을 놓고 주먹질을 하는 스트리트 보이들의 어깨에 고요히 손을 얹고 저에게는 들리지도 않는 가장 평화로운 목소리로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평화를 실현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전 이 아프리카를 떠나올 때 도망치다시피 하였습니다. 물론 2년을 기약하고 떠난 길이었고 그 기간을 거의 다 채우고 돌아오긴 했으나 돌아올 때 저의 마음은 너덜너덜해져 있었습니다. 울면서 잠이 들고 웃음을 잃고 매일 의지하고 그렇게 믿었던 현지인들을 쳐다보는 것도 두려웠습니다. 아프리카는 미개했고 이기적이었고 거지근성을 키우는 원저병에 걸려 있었으며 여성이나 아이들은 학대의 대상이었고 학교에서는 교생 실습을 나온 예비교사들조차도 매질부터 배웠습니다. 비합리적인 교육과정에 학교에서는 영어 말고는 쓸 수 없었으며 하루 종일 한마디도 알아듣지 못하는 아이들이 한 해 두해 그 소중한 시간들을 낭비하며 눈치로 배운 영어로 고학년이 되어서야 말을 하고 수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여학생들은 1년에 한 번 임신검사를 당하고 임신 사실이 밝혀지면 퇴학을 당했으며 그렇게 거리에서 성폭행을 당하고 다시 그 거리로 쫓겨났습니다. 마치 단성생식을 하는 종족처럼 가혹한 퇴학이 여학생에게 가해졌습니다. 교사들은 돈을 벌기 위해 사립학교에 가서 투잡을 뛰는 덕에 공립학교의 수업은 결강이 나는 경우도 드물지 않았고 교사들이 주로 머무는 사무실엔 제 시간에 수업에 들어가자 라는 표어가 붙어 있었고 교사 명단에도 없는 사람의 월급이 국가로부터 꼬박꼬박 나와 누군가의 주머니로 들어갔으며 돈이면 못할 일이 없었고 돈이 생기지 않는 곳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일시적 약자인 외국인들의 주머니는 공무원들의 용돈 주머니였습니다. 처음부터 이런 것을 알지 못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 알고 떠난 길이었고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다른 외국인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나라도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똑같았다는 이야기를 암송하듯이 전달했었습니다. 그날 그 사건을 목도하기 이전에는 말입니다. 그날은 운이 좋았습니다. 출근을 하기 위해 집 앞 골목을 나섰는데 한 젊은 교사가 승용차를 몰고 가다 흙길에 차를 세웠습니다. 운 좋게 흙먼지를 먹지 않고도 학교에 출근할 수 있게 되었다고 뭉구 아쿠바리키, 신의 축복을 이라며 인사도 던졌습니다. 학교가 가까워졌습니다. 학교는 마을과 경계가 없었습니다. 담도 교문도 그저 작은 돌멩이들을 놓아둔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런 학교 운동장이자 마을 골목길인 곳에 학교 아이들과 마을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몇백 명은 되어 보였습니다. 순간 왠지 모를 공포감에 머리가 쭈뼛했습니다. 무리지어 있는 군중들 틈으로 불길이 보였습니다. 걸어서 학교를 갔었다면 당연히 그 길을 피해 학교로 접어들었겠지만 승용차가 지나가야만 그 길목에서 벌어진 그 불길한 사건을 그날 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강도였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강도가 아니라 강도를 태우고 있는 불길이었습니다. 산채로 타이어를 뒤집어 씌우고 석유를 붓고 불을 질렀답니다. 검은 연기와 함께 살이 타들어가며 비명마저 불태워버린 불길은 이제 조용히 제 혼자 검게 그을린 검은 덩어리 위에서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일찍 학교에 등교를 한 학생들이 무리지어 구경을 하다 수업종이 울리자 가볍게, 정말 가볍게 몸을 돌려 교실로 돌아갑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요. 야만성을 붙잡고 한참을 고민했었습니다. 마치 끝이 없는 터널 속을 여행하는 것 같았습니다. 실제로 신체적인 질병이 오기도 하여 병원을 수차례 방문하기도 하였고 소리 없이 숨죽여 많은 것을 눈으로 입으로 토해내기도 했습니다. 2018년 1월 15일 아침 학교 운동장과 동네길이 맞닿아 있는 곳에서 수백 명의 학생들과 지역 주민들이 모여있는 그곳에서 불길한 기운을 뿜어내는 그 무리들 틈 사이로 타오르던 불길, 그의 이름은 음탐보, 나이는 20세. 그의 주 활동지는 우리 학교와 집에서 가까운 시외버스 터미널. 이미 3명을 강도행각으로 살해를 했고 많은 악행을 저지르고 뻔뻔하고 당당하게 거리를 활보했었답니다.
음탐보는 그날도 한 여성의 핸드폰을 훔쳐 달아나다 동네 사람들에게 붙잡혀 이렇게 산채로 화형을 당했습니다. 학교 아이들도 동네 사람들도 그저 묵묵히 바라만 보고 있는 가운데서 말이죠. 학교 수업을 알리는 둔탁한 종소리가 누런 흙먼지와 파란 하늘과 더 높은 구름 속으로 흩어지고 불길은 너울너울 침묵 속에 잦아들고 순식간에, 정말 순식간에 일상은 다시 그의 평범한 시계바늘을 돌려버렸습니다. 그날은 어찌 지나갔는지 모릅니다. 몇 날 며칠을 긴 터널 속에서 보내다 다급한 제가 그동안 믿었던 이들이 새로운 아프리카를 이끌어갈 지성인이라고 믿었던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만나서 묻고 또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돌아온 답은 그가 얼마나 나쁜 사람이었는지, 그가 그동안 많은 사람을 죽였고 무능한 경찰은 수사할 능력이 없어 잡혀온 범인들도 증거 불충분으로 놓아줄 것이고 부패한 경찰은 돈 몇 푼에 그들을 놓아줄 것이 뻔하기 때문에 경찰에 의존할 수 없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무도 이러한 집단적인 살인행위가 왜 문제가 되는지 단 한 점의 의혹도 가지지 않았습니다. 단 한 명이라도 이것이 잘못된 것이라고 말하는 아프리카인을 만날 수 있다면, 단 한 명이라도 나와 비슷한 생각을 하는 아프리카인을 만날 수 있다면 전 제가 위로를 받고 제가 사랑했던 아프리카로부터 배신을 당했다는 생각을 갖지 않을 수 있을 것이라고, 그들을 다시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이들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저 듣게 되는 건 숭구숭구라는 정글시대의 마을 자치법정의 역사와 그 흐름의 연장선상에서 이 사건을 해석하는 것, 또 한국인 선교사님들에게는 그보다 더 끔찍한 사건들의 목격담을 들을 뿐이었습니다. 예수의 고독이 떠올랐습니다. 아, 예수님이 정말 외로우셨겠구나. 이곳 아프리카에서도 예수는 철저하게 외롭겠구나. 아프리카에서 교회를 몇 군데 다녔지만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아프리카는 종교의 나라입니다. 광활한 자연의 위협 속에서 그들에게 얼마나 종교가 큰 위안이고 힘이었을지 잘 알고 일찌감치 약탈자들과 함께 들어온 기독교가 토착 종교를 밀어내고 혹은 토착 종교와 이종교배를 하여 만들어낸 이상한 돌연변이 같은 기독교들의 각종 교파들이 판을 치고 있는 곳 아프리카. 물론 그들만의 문화와 잘 융합되어 댄스와 군무와 길고 긴 찬양으로 몇 시간이고 이어지는 흥겨운 예배가 흥미롭지 않은 것은 아니었으나 그 끝에 귀신같이 따라붙는 헌금의 노골적 강요, 한 집 건너 경쟁적으로 올라가는 십자가와 거대한 골조의 대형 예배당들, 그리고 부흥 집회를 방불케 하며 절름발이가 멀쩡해지고 귀신 들린 이가 말끔해지는 기적이 매주 매 예배마다 일어나는 아프리카의 예배, 광적으로 기도를 하는 나라에서 원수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예수는 이곳 아프리카에서도 철저하게 외면당하고 배신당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2000년 그날처럼 누가복음 22장, 그분이 몹시 괴로워서 더욱 간절히 계속 기도하시니 그 땀이 핏방울같이 되어 땅에 떨어졌다.
외로움을 느껴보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하지만 타인의 외로움을, 타인의 고독을 절절히 느껴본 사람은 그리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 일을 겪으며 전 그제야 예수의 고독 혹은 예수의 외로움이라는 것이 이렇게 몇 개의 형용사와 몇 개의 인용구로 재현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주님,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내 부르짖음이 주님께 이르게 해주십시오. 내가 고난을 받을 때에 주님의 얼굴을 숨기지 마십시오. 내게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내가 부르짖을 때 속히 응답하여 주십시오. 아, 내 날은 연기처럼 사라지고 내 뼈는 화석처럼 새카맣게 타버렸습니다. 음식을 먹는 것조차 잊을 정도로 내 마음은 풀처럼 시들어 말라버렸습니다. 신음에 지쳐서 나는 뼈와 살이 달라붙었습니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와도 같고 메마른 땅의 부엉이와도 같이 되었습니다. 내가 누워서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것이 마치 지붕 위에 외로운 새 한 마리와도 같았습니다. 원수들이 종일 나를 모욕하고 나를 비웃는 자들이 나에게 저주의 맹세를 합니다. 저는 그렇게 아프리카를 향했던 마음의 상처를 입고 귀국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프리카는 저에게만 아픈 손가락일까요? 이렇게 모순된 땅 아프리카, 이 아프리카의 모순과 배신은 아프리카에만 있는 것일까요? 이것은 전 세계의 것이고 대한민국의 것이며 우리 기독교인들의 것이며 또 우리의 것, 나의 것은 아닐까요? 2000년 전에 우리도 예수를 배신했었지요. 그가 제발 혼자 내버려 두지 말라고 깨어 있어 달라고 할 때 깨어 있지 않았고 그를 부인했고 그를 십자가에 매달라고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또 여전히 우리는 그 배신의 상징에 우리의 위로와 안식을 구하고 있지 않나요? 그러면서도 여전히 우리 사회는 타인의 아픔에 대해, 특히나 차별받는 소수자들의 아픔에 대해 애써 무관심합니다. 오히려 예수의 사랑을 실천한다는 한국의 주요 교단들은 소수자의 편에서 그들의 아픔에 깊은 공감을 표했다는 이유로 저의 섬돌 향린의 임보라 목사를 이단으로 이의 없습니다, 가합니다 라고 표결을 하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가 예수의 고독과 아픔을 느끼고 또 다른 이의 고독과 아픔에 보다 민감해지기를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